다수 의견에 따라 다음과 같이 판결합니다. 주문, 원심 판결을 파기하고 사건을 창원지방법원 합의부에 환송한다.
오늘 좋은 판결이 있을 걸로 기대하고 있고요. 대법원에서 전원 합의체를 열어주셔서 저희의 목소리를 이렇게 들어주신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이들에게 집총과 군사훈련을 수반하는 병역 의무의 이행을 강제하고 불이행에 대하여 형사처벌을 하는 것은 양심의 자유에 대한 과도한 제한이 되거나 본질적 내용에 대한 위협이 된다고 보아야 합니다. 양심적 병역 거부자에게 병역 의무의 이행을 일률적으로 강제하고 그 불이행에 대하여 형사처벌 등 제재를 하는 것은 소수자에 대한 관용과 포용이라는 자유민주주의 정신에도 위배됩니다. 그러한 이유에서 양심적 병역 거부는 병역법 제88조 제1항의 정당한 사유에 해당한다는 것이 대법원의 다수 의견입니다.
이런 용감한 판결에 정말 감사드립니다. 국민들의 이런 수준 높은 관용에 대해서 저희가 실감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또 지난 세월 동안 약 2만여 명의 저희 선배이면서 동료인 양심적 병역 거부자들의 인내가 있었기 때문에 이런 판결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직 다 끝난 것은 아니고 이제 대체 복무 이제 도입과 이행이 남았는데요. 이것이 이제 병역 기피로 오남용되지는 않을까 하는 국민들의 우려가 있다는 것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우려를 모두 좀 해소시킬 수 있도록 성실히 복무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